자, 설명드린 자동차들을 이용한 실습 예제를 실습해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할 때는 먼저 기능에 관련된 클래스들의 구조를 먼저 정의, 즉 설계 후 각각의 클래스들을 코딩하는 과정으로 프로그래밍 하는 걸 습관화 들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당장 코드를 작성해서 기능을 구현하면 코드의 양이 적을 때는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기능이 많아지거나 코드량이 증가하면 그런 식으로 자꾸 코딩하면 여러분들이 전체를 보지 못하고 부분만을 보는 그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그런 식으로 하면 또다시 짜집기 하듯이 또 기능을 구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바는 객체지향 언어이기 때문에 설계 중심 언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좀 낯설더라도 항상 먼저 구조부터 정의하고 코딩하는 과정으로 기능을 구현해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이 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익숙하면 또 다른 상위 레벨의 책을 또 보고 여러 가지 클래스들을 정의하는 그런 기법을 배워서 또 반영하고 이런 식으로 스킬을 향상시켜야 됩니다. 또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생성하겠습니다. 예시 클래스 구조도가 생성이 되죠. 참고로 지금 예시 구조도에서 지금 사용하는 요 상속관계 나타내는 화살표 지금 보면 우리는 draw.io에서 제공하는 상속관계 화살표를 사용하는데, 지금 예시 클래스 구조도에 있는 요 화살표는 제공한 화살표를 이용해서 직접 그리는 겁니다. 이렇게. 자, 기존에 이제 검정색 화살표 머리입니다. 요걸 클릭하면 자, 여기 흰 화살표 머리로 선택해서 자, 이런 식으로 직접 화살표를 지정해서 상속관계로 그리는 겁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부모 클래스 car 클래스입니다. 자, 정의한 자, car 클래스의 필드를 정의했습니다. 자, car 클래스는 부모 클래스니까 부모 클래스의 필드의 접근 제한자는 일반적으로 protected로 많이 지정합니다. 다음 method를 정의합니다. 자, speed up도 매개 변수를 지정해서 원하는 속도를 바로 velocity 필드에 반영할 수 있도록 매개 변수를 하나 지정합니다. 자, car 클래스에 관련된 method를 정의했습니다. 하위 클래스를 정의합니다. 자, 먼저 승용차를 클래스화한 세단 클래스입니다. 자, 세단 클래스는 상위에 있는 car 클래스의 속성과 기능을 그대로 상속받아 사용하면 됩니다. 두 번째 하위 클래스는 트럭 클래스입니다. 자, 트럭은 운반하는 화물의 적재량을 표시하는 load 필드를 선언합니다. 자, 그리고 트럭은 화물을 운반하니까 운반하는 기능인 carry load method를 정의합니다. 자, 세 번째 하위 클래스 버스 클래스입니다. 버스는 승객을 태우니까 탑승한 승객을 저장하는 passenger 필드를 선언합니다. 자, 그리고 승객들이 낸 요금을 저장하는 fee 필드를 선언합니다. 자, 그리고 버스는 승객들을 태워야 되니까 승객 태우는 기능을 제공하는 method를 정의합니다. car 클래스에 관련된 클래스들을 상속관계로 정의했습니다.
자바에서는 어떤 기능을 구현하면 달랑 클래스 하나에 구현하는 게 아니라 클래스의 상속 관계로 일반적으로 기능을 구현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기능을 구현했을 때 좋은 점이 예를 들어 하위 클래스에서 어떤 속성이나 기능이 필요하다 이러면 일일이 다 구현하는 게 아니라 상위에 있는 클래스에 추가해주면 바로 하위 클래스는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바뿐만 아니라 모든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는 일단은 자, 이런 식으로 구조, 즉 상속관계로 클래스들을 구조화시켜 놓고 기능을 구현합니다. 자, 그런 식으로 구현하다가 또 중간에 돌발적으로 어떤 각각의 클래스에 추가해야 된 속성이나 기능이 있다 이러면 상위 클래스 추가하면 바로 적용이 됩니다. car 클래스들을 상속 구조로 한번 정의해 봤습니다. Draw.io의 좋은 기능을 한번 설명드리면 클래스 설계도 상에서는 우리가 getter setter method를 굳이 표시 안 해줬죠. 근데 코드에서는 getter setter method를 구현해 줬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설계도하고 또 코드가 다르니까 메모 기능을 이용해서 그런 다른 점을 표시해주면 좋습니다. Getter setter method는 생략 뭐 이런 식으로 표시해주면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볼 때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볼 때 훨씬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섹션 05 패키지를 새로 생성하겠습니다. 섹션 05.ex01. 상위 클래스 Car 클래스를 구현합니다. 구조도에서 정의한 다섯 개의 필드를 protect로 지정해서 선언합니다. 그리고 생성자와 정의한 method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자, park method도 구현해 줍니다. 자, 차를 주차하면 속도는 0이 됩니다. 자, 그리고 차 정보를 출력하는 method, getCarInfo method도 구현합니다. 호출 시 Car 클래스의 필드 값을 문자를 만들어서 호출한 곳으로 리턴합니다. 자, 저는 지금 카피해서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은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스킬 향상을 위해서 코드 보면서 꼭 구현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하위 클래스 중에 세단 클래스입니다. 세단 클래스는 상위에서 제공하는 속성과 기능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자, 매개 변수가 있는 생성자만 지정해서 자, 생성자 호출 시 각각의 매개 변수 전달된 값을 이용해서 슈퍼 키워드를 이용해서 상위 클래스에 있는 다섯 개의 필드를 초기화합니다.
자, 트럭 클래스입니다. 자, 똑같이 car 클래스를 상속받습니다. 트럭 클래스는 자신이 운반하는 적재 화물량을 저장하는 load 필드를 따로 선언해 줍니다. 자, 똑같이 매개 변수가 있는 생성자를 구현합니다. 매개 변수 호출 시 전달된 값으로 상위 클래스의 필드를 초기화합니다. 자, 그리고 자신의 load 필드도 초기화합니다. Load 필드에 대한 get set method 구현합니다. 자, 지금은 트럭 클래스에 get set method를 지금 같이 구현하는데 뒷부분에서 배우면 get set도 또 따로 클래스로 분리해서 사용합니다. 지금은 get set를 트럭 클래스에 같이 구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get set는 필드에 접근하는 용도지 특별한 기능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화물 운반하는 기능인 carry load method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자, method 호출 시 load 값을 1 증가시킵니다. 트럭은 한번 화물을 운반할 때마다 1톤씩 운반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다음 버스 클래스입니다. 똑같이 car 클래스를 상속받습니다. 자, 버스 클래스는 자신의 필드인 passenger와 P 필드를 선언합니다. Passenger 필드는 버스에 탑승한 승객 수를 저장하는 필드입니다. P 필드는 승객들이 낸 버스 요금이 저장되는 필드입니다. 자, 생성자를 구현합니다. 자, 생성자 호출 시 매개 변수로 상위에 있는 필드를 초기화합니다. 자, 그리고 자신의 필드인 passenger와 P 필드도 초기화합니다. 자, passenger 필드는 매개 변수 passenger로 전달된 값으로 초기화하는데, 자, 1인당 버스 요금이 P 매개 변수로 전달되면 실제 P 필드에는 승객들이 낸 전체 요금이 저장되니까 1인당 요금하고 passenger하고 곱한 그 값을 실제 P 필드에 저장합니다. Passenger와 P 필드에 대한 get set method를 구현합니다. 승객 태우는 기능이 ride passenger method를 구현합니다. 자, 지금 매개 변수가 없으니까 호출 시 한 명씩 탄다 그런 의미입니다. 한 정류장에서 다섯 명이 타려면 다섯 번 호출해야 됩니다. 조금 비효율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overloading 기능을 이용해서 ride passenger의 매개 변수를 한 지정해서 호출 시 탑승하는 인원수를 바로 전달하면 한 번에 여러 승객을 탑승시킬 수 있습니다. 자, overloading을 해보면 지금은 ride passenger method 이름이 같아도 지금 int 타입 매개 변수가 있으니까 기존에 있는 ride passenger 구분이 됩니다. 그러면 자, 이번에는 자, method 호출 시 매개 변수 passenger로 탑승할 승객 수를 전달하면 바로 passenger와 P필드에 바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구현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실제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해서 사용하는 실행 클래스입니다.
자, 먼저 하위 클래스 instance 받을 수 있는 각각의 참조 변수 선언해서 null로 초기화합니다. 각각의 하위 클래스 instance 생성합니다. New Sedan, 세단 클래스 instance 생성합니다. 이름이 아반떼고 차번호, 색상이 은색입니다. 그리고 메모리에 생성 시 초기 속도가 60km입니다. 그리고 2000cc입니다. New Truck, 이름이 1톤 포터고 차번호 그리고 청색입니다. 사이즈가 3000cc고 초기 속도가 60이고 최초 생성 시 적재량은 1톤입니다. 자, 버스 클래스 instance 생성합니다. 이름이 1001번 버스고, 자, 차 번호, 색상은 노란색이고 4000cc입니다. 그리고 초기 속도 60이고 최초 승객 인원이 20명입니다. 그리고 1인당 승차 요금이 1000원입니다. 실제 메모리에 각각의 차들의 instance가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먼저 차들의 정보를 출력해 봅니다. mycar.getCarInfo 호출하면 내 차 정보가 출력됩니다. 자, 하나씩 해보면, 자, mycar.getCarInfo 호출하면, 자, 내 차 정보는 차 이름 아반떼고 차 번호 111 가가고 차 색상 은색, 속도 60km, 차 크기 2000cc, 생성자 호출 시 전달된 값으로 초기화합니다. 트럭의 차 정보도 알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truck.getCarInfo 호출해서 클래스에 초기화한 필드 값을 출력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필드인 load도 getLoad 호출해서 출력합니다. 실행하면 생성자 호출 시 초기화한 값들로 출력합니다. 그리고 적재량 1톤 출력합니다. 트럭 클래스에서도 getCarInfo 호출하면 load 필드까지 바로 출력하도록 구현해 보세요. 메모리에 가상으로 각각의 차들이 생성됐으니까 로블록스처럼 차들을 이제 사용합니다. truck.speed up, 메모리 지금 60km 달리고 있었는데 트럭을 이제 사용해야 되니까 트럭의 속도를 10더 올렸습니다. 그러면 트럭의 속도는 지금 70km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럭을 이제 이용을 합니다. 트럭은 화물을 운반해야 되니까 truck.carryLoad 호출하면 기존에 운반한 적재는 1톤이니까 한 번 더 호출하면 load의 값을 1 증가시키니까 적재한 화물량이 2톤이 됩니다. 자, 그런 후 다시 트럭 정보를 출력하면 상위 클래스에 상속받는 필드는 똑같죠. 근데 방금 speed up하고 carry load 호출했으니까 속도가 60에서 70이 됐습니다. 70이 되고 적재량은 2톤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실제 현실에서 각각의 차들을 이용하는 것처럼 메모리에 이제 가상으로 차들을 생성했으니까 그걸 method 호출해서 이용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번에는 버스도 메모리에 생성했으니까 버스도 이제 운행합니다.
자, 먼저 버스 정보를 출력합니다. 지금 bus.getCarInfo 호출하면 차로서의 공통적인 필드 값이 출력이 됩니다. 자, 그리고 자신의 하위 클래스에 있는 필드 passenger와 P필드의 값을 출력합니다. 한 칸 띄우겠습니다. 실행해보면 차 이름 1001번 버스고 차 번호 해서 쭉 나오고 속도 60km입니다. 자, 승객 20명이고 자, 승차요금 한 명당 지금 1000원이니까 20명이니까 지금 P필드에는 20명의 승차요금이 합계 2만원이 지금 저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버스를 운행합니다. Ride passenger 호출하면 한 번 호출할 때마다 한 명씩 탑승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 호출했으니까 passenger 필드 값을 1 증가시키고 한 명당 승차요금이 1000원이니까 P필드에 1000을 누적합니다. 자, 그런 후 다시 호출하면 다른 정보는 동일한데 지금 승객 수가 21명입니다. 지금 한 명이 탑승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승차 요금도 2만원에서 2만 1000원이 됩니다. 다음 정거장에서는 5명이 탄다. 5번 이렇게 호출해 줘야 됩니다. 좀 불합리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ride passenger를 overloading 해서 한 번에 탑승하는 인원을 매개변수 전달해서 구현해 보세요. 자, 주위에 있는 차들을 우리가 상속관계로 변환해서 실제 클래스 instance 생성해서 우리가 실제 한번 메모리 상에서 실제 현실에서 사용하는 것처럼 사용해 봤습니다. 개선해야 될 점이 각각의 하위 클래스에 보면 세단 클래스에 보면 생성자 호출 시 슈퍼를 이용해서 상위 클래스의 필드를 지금 초기화하고 있습니다. 다섯 개인데 실제 여러분들 실무에서 클래스를 구현하면 필드 개수가 뭐 다섯 개 정도는 적은 겁니다. 필드 개수는 더 많습니다. 근데 다섯 개만 되더라도 일일이 슈퍼해서 이런 식으로 구현하면 불편합니다. 지금 세단은 그래도 자신의 필드가 없는데 트럭이나 버스 같은 경우는 자신의 필드도 있으니까 또 하위 클래스의 필드가 또 많아지면 이런 식으로 일일이 super this를 이용해서 하위 클래스 생성자에서 일일이 초기화하는 건 좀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상위 클래스의 필드는 상위 클래스의 생성자를 호출해서 매개변수 전달해서 상위 클래스에서 초기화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car 클래스에 지금 기본 생성자밖에 없는데 자, 여기에 인자가 있는 생성자를 따로 하나 만들어서 하위 클래스에서는 슈퍼를 이용해서 고 인자가 있는 생성자 호출해서 매개변수로 전달해서 초기화하면 중복해서 초기화를 안 해줘도 됩니다. 그러니까 중복 코드가 생기면 중복 코드를 제거하는 방향으로 코드를 작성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클릭해서 자, 소스 여기 보면 construct using field 요거 선택해서 자, 다 필드 다 선택 후 generate 하면 자, 만들어지죠. 자, 그럼 하위 클래스에는 car 클래스 생성자 호출하면 됩니다. 자, 자, 최상단에 선언해야 됩니다. 슈퍼에서 생성자 호출하면 똑같은 형식의 방금 추가한 요 생성자 호출이 됩니다. 똑같이 다른 클래스에서도 항상 슈퍼로 생성자 호출 시 자식 클래스 생성자의 최상단에 선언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실행하면 자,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우리가 일단은 여러분들이 입문자니까 기능을 빨리 구현하자 이런 식으로 지금 코딩을 했는데, 그런 식으로 기능을 구현하다 보면 방금 살펴본 것처럼 필드의 개수가 많아지면 또 코드가 중복이 되고 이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앞에서 배운 슈퍼 키워드를 이용하면 훨씬 우리가 간결하게 클래스의 구조를 정의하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이용해서 상속 클래스를 실습해 봤습니다. 다음 절에서는 마지막으로 렌터카 프로그램에 앞에서 배운 상속의 여러 가지 기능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을 잘 하려면 여러분 주위에 있는 여러 가지 객체를 상속 관계로 많이 구현해 보라 그랬습니다. 9장 연습 문제도 보면 여러 가지 객체를 상속 관계로 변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시간을 내서 이런 연습 문제를 우리 앞에서 배운 상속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한번 구현해 보세요.